안녕하세요. 저희는 심전도 신호와 인공지능을 이용한 생체 인증을 주제로 한 기업기술혁신 PBL 팔 팀입니다. 연구지도 교수님은 황한정 교수님이시고 저는 팀장 권장현입니다. 연구 목표와 주제 선정 이유입니다. 요즘 스마트폰과 같은 다양한 smart device를 사용하는데 생체 인증은 보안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대표적으로 지문이나 홍채, 얼굴이 있는데 지문의 경우 지문 사진이 찍히면 도용의 위험이 있다는 얘기가 있듯이 위조와 복제에 취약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편성과 고유성, 안전성을 가지는 심전도 신호를 이용해 생체 인증을 진행하고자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연구 계획입니다. 심전도 사진을 보면 P, Q, R, S, T라는 특징점들이 있습니다. 이 특징점은 사람마다 고유한 값을 갖고 있어 이 데이터를 이용해 생체 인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아두이노로 심전도를 직접 측정하여 얻은 데이터와 피지오넷에서 ECG open 데이터를 받아서 매틀랩으로 머신러닝 앱을 사용하여 진행할 예정입니다. 최종적으로 이를 사용한 생체 인증을 목표로 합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연구 상황입니다. 저희는 아두이노를 사용하여 얻은 데이터의 전처리 과정을 진행하는 팀과 피지오넷에서 받은 데이터를 이용해 피큐알에스티를 추출하여 딥러닝을 하는 팀으로 나뉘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처리 팀은 좌측 상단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심전도 측정 시 데이터 누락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두이노 baud rate를 구천육백에서 십일만 오천이백으로 조정해 일 분에 약 이백오십 개의 심전도 데이터를 받았습니다. 측정한 데이터를 우측 사진처럼 매틀랩에서 제공하는 신호분석기 앱을 이용하여 raw 데이터를 plot하고 필터링과 smoothing을 진행하였습니다. 심전도는 주로 일에서 오십 헤르츠의 분포에서 이 구간에서 bandpass filter를 하고 smoothing은 사비츠키 골레이를 사용해 진행하였습니다. 동시에 좌측 하단 사진처럼 신호의 큐알에스 peak를 추출하는 코딩을 하였습니다. 추후 신호 분석기 앱에서 필터링 후 데이터를 작업 공간에 불러와서 큐알에스를 추출하는 방식을 사용하거나 앱을 사용하여 feature를 특징할 예정입니다. 딥러닝 팀은 현재 딥러닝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표본이 필요해 피지오뱅크에서 십삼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 성별 상관없이 구십 명의 심전도를 측정한 이씨지 아이디 데이터를 수집하였고 우선 다섯 명의 데이터를 표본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좌측 상단의 그래프는 Rpeak 값을 파형에 나타낸 것입니다. 여기서 측정한 R값을 이용해 피크 값과 RR interval 값을 특징으로 사용하여 분류학습기에 실행해 우측 상단과 같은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이 결과는 X축이 Rpeak이고 Y축이 RR interval 값인데 X축은 각각의 subject의 경계가 뚜렷한 반면 Y축은 식별하기 어렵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벌 값은 개인 식별에 어려움이 있어 find peak 함수를 사용, 사용해 좌측 하단과 같이 R, S, T 값과 각각의 평균 값을 특징으로 선정했습니다. 선정 기준은 오른쪽 코드와 같이 일 초 동안 최소 한 번의 주기가 나타나므로 최초의 R peak 값을 기준으로 잡아 칠십 퍼센트 이상의 값을 가지는 피크들을 찾고 S peak는 가장 작은 값이므로 파형을 X축에 대칭으로 뒤집어 R peak와 동일하게 찾았습니다. 마지막으로 T peak는 max 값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범위를 잡아 추출하였습니다. 앞으로 전처리팀은 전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해결한 후 사람들을 모집하여 심전도 데이터를 수집할 예정이고, 딥러닝 팀은 피지오넷에서 개개인을 나타낸 특징을 선정하여 머신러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후 두 팀을 합하여 아두이노로 모은 데이터를 이용해 피지오넷에서 얻은 데이터와 같은 방법으로 특징을 선정한 후 생체 인증을 위한 머신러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팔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